박지현, 톱 트로트스타, 팬들이 투표 일 위를 자부하다. 이 아이돌의 성과에 대한 팬들의 심정은 어떤가요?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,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트로트 황금시대가 이십팔 일 정오, 부인할 수 없는 일을 목격했습니다. 현재 어디서나 빛나는 트롯스타, 여론조사에서 실력파 가수 박지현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열두 시 십사 분 기준 천백이십오 표, 사 점 칠구 퍼센트라는 놀라운 득표율을 기록한 박지현은 자신의 자랑이자 열정적인 팬 커뮤니티의 자랑이다. 박지현의 승진은 개인적인 영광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 경력에 대한 헌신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이기도 하다. 독특한 보이스와 뛰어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뜨거운 지지를 이끌어냈다. 박지현의 팬 커뮤니티는 이번 성과에 기쁨과 자부심을 감추지 못했다. 많은 사람들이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공유하며 진심과 헌신적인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한 팬은 오랜 시간 기다려왔다. 박지현은 톱스타 자격이 있고 박지현을 응원하게 돼 매우 자랑스럽다 고 전했다. 이번 성공은 박지현 개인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다른 젊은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음악의 길을 걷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. 그녀는 전통음악이라는 장르에 대한 꿈과 열정을 가진 젊은이들에게 문을 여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. 박지현은 품격과 끼를 입증하며 입지를 확고히 한 것은 물론 트로트계의 아름다움을 더욱 풍성하게 했다. 박지현은 고난과 승리로 가득 찬 여정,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내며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각인을 남겼다. 현재 선두자리에 오르면서 박지현의 앞날에 대한 기대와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. 박지현은 열정과 재능, 헌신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. 팬 커뮤니티는 이 재능 있는 가수의 창의적이고 번영하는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